말처럼 우리 교회 오라 소리를 못하고 내가 어느 교회 다닌다 소리 안 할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이단에 대해서 알려줘. 사람들이 교회 가라고 하면은 그 얘기를 해요. 이단 교회 때문에 두려워서 못 가겠다 이런 사람들도 많고, 하도 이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가 나서 제 그걸 딱 이야기를 해줬어요. 성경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그가 육체를 입고 오신 분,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 교회가 그곳이니 거기만 가지 말고 다른 교회는 똑같이 가라. 왜 우리 한 부모님 밑에 자녀들이 여럿이 있듯이 우리 친구, 우리 부모님의 자녀가 부모를 섬기는 게 다 자기들의 마음이 틀리듯이 그렇게 섬기는 것뿐이지 이것은 우리 성락교회는 이단이 아니라는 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독립적인 침례교회로서 독립교회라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알고, 우리가 그 명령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거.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가 침례를 받고 있다는 거, 침례를 주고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요. 혹시 내가 교회는 어떤 곳이다, 우리 교회는 뭐지, 왜 우리, 우리 교회는 어떤 거지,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궁금점이 있어야지 풀어질 것 같아요. 어, 그 교회에 대한 궁금점 혹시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엄마 따라 교회 오는 우리 친구들은 아닌 것 같은데, 응?
아니요.
우리 친구들 교회에 대해서 궁금점이 전혀 없는 친구들인 거죠. 교회에 대해, 그러면 내가 다니는 교회가 어떤 교회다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오늘 이 시간 빨리 끝났으면 <laughs> 좋겠지요. 우리 성락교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 성락교회가 지금 어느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는다는 거, 오직 하나님과 우리 교회만이 있고 중간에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 다른 어떠한 것도 우리 성경 외에는 우리 성락교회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아시고, 성락교회가 성락교회가 정말 그 회중교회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회중교회라는 의미는 우리 친구들이 조금 생각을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설명을 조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조금 많이 풀어져서 괜찮을 텐데, 혹시라도 우리가 이단이라는 그러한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가 왜 성경적으로 이단이 아닌지 내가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전도하기 어렵지 않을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위축되지 않을 거예요. 성경적으로 이단이 아닌데 그 듣지 않아서 매일 듣는 소리가 저 교회는 어떤 교회, 어떤 교회 이렇게 다들 하고 있어서 그럴 뿐이지, 우리는 성경적으로 이단이 아닌 라는 거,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도 충분히 듣고 있고, 우리가 우리 성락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날마다 듣고 있는데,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라고 하면 그냥 우리 친구들이 아무런 반응도 없고 궁금하지도 않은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니까 다음에 정말로 교회에 대해서 궁금하거든 각 반 선생님들한테 정확하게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맞춰서 선생님이 지금 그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려고 했는데, 생각, 이, 이 그냥 우리 교회가 그냥 우리는 좋은 교회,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에 왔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깊은 생각을 안 한 것 같은데, 조금 더 의문스럽거나 그러면 우리 각반 선생님들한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각 반으로 이동할게요.